안녕하세요 유튜브 친구들, 분이분이입니다. 오늘 해볼 컨텐츠 탭키에 대해서 이제 그 얘기가 많아요. 버니님 탭키 좀 그만 눌러주시면 안 되겠습니까? 이러면 이제 거기 댓글에 이제 한 그 20개가 달립니다. 예. 그래서 오늘은 본캐에서 하기는 조금 빡세고 부캐로 탭키를 빼고 한번 게임을 해보도록 할게요. 야 안에 개더러운데? 잠깐만, 못 보여주겠는데? 자, 여러분들 이렇게 탭키를 뺐습니다. 스위치도 있긴 한데 뭐 안 누르면 되는 거니까. 아이고, 탭키 빼고 승리 1000개요? 아이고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야무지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박에서 탭키 빼고는 못 이길 것 같은데 다찌 해도 될까요? 이거 아박은 개빡이긴 한데 이게 당장 생각나는 거는 그거야. 설 누가 했는지 몰라? 킬댄 못 봐? 상대 궁이 몇 칸 남았는지 못 봐. 내가 얘한테 죽어도 되는지 죽으면 안 되는지를 모르잖아.
저렇게 어린 제트를
야, 와, 시작하자마자 탭 누르는 것 봐. 와. <laughs> 와, 시작하자마자 탭 눌러. 상대 조합 보려고.
잡았다.
자, 그리고 탭 탭 탭 탭 누르면 안 되고. 자, 찍히면 one tap.
제거 완료.
아, 1 HP. 소바 1 HP, 젯 1 HP.
도망치시죠.
Goodbye.
그걸 싸움이라고.
샷 미친놈이었는데 이걸, 야 진짜. 근데 벌써부터 님들 존나 불편했던 게 뭔지 알아? 상대 몇 명 남았는지 내가 위를 보고 해야 되는 게 적응이 안 돼.
테오 레이나 pushing. So
A 가면 되겠다.
미사일 발사.
형님 이거
표적 위치 확인.
야, 나 궁 몇 칸 있는 거야?
한 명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제트 너는 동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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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트 동고 컨틴 컨틴 컨틴.
Nice.
야, 나 궁 몇 칸이야? 이거 어떻게 봐 그러면? 궁 몇 칸인 거를 탭으로밖에 못 봐? 아, 저기 있구나. 아, 맞네. 아.
No.
실명 준비 완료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섬광탄이다.
아, 내가 너무 내 생각만 했네? 어이씨.
기분 짱인데?
아니야, 상대 뭐 나오는데? 상대 eco임?
안타깝.
자, 때려주고 바로 빠져준 센스.
플래시.
개빡이긴 하다.
섬광탄 적중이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찢어 발겨라. 가시덩굴 활성화. 내 얼굴이 안 보여서 모를.
몇 kill 몇 death임 나? 나 잘하고 있음? <laughs> 나 몇 kill 몇 death임? <laughs> 나 분명 근데 잘하고 있는 것 같긴 한데? 야, 근데 그건 좋긴 하다. 이 탭을 안 누르면 내가 말렸을 때도 말렸는지 몰라. 아, 근데 또 단점이 있네. 내가 잘할 때도 내가 잘하는지 모르네. 근데 못하시는 분들은 TAP 키 빼고 하셔도 될 듯. 자신감 키워야 되니까.
MA 클럽.
섬광탄 아직 준비 중.
Inside, inside. 3 inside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 클로브 아웃.
모든 미사일 발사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우야. 근데 잠깐만, 근데 님들 근데 하면서 좀 느끼는 건데, 아니 뭐 탭키가 없어도 막 그렇게 막 불편하지는 않은 것 같아. A 먹었어요? A 온다. A. 데컴 A. 아니 잠깐만. 아니 여기를 왜 봄? 나 진짜 억울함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No. 이겨서 다행이다. 잠깐만, 근데 나 탭키를 중간에 한번 눌렀네. 개빡쳐가지고. 어우, yummy.
1 HP, 1 HP.
완벽해.
Go go go. Left side maybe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상대 뭐 궁 카운터 칠만한 것도 뭐 레이즈 궁 정도만 생각하면 되겠다. 아, 바이스 궁도 있구나.
열심히 Guardian.
Headshot.
Can you take Guardian?
야, 뭐야? 저 kill 먹어야 되는데.
Under, under maybe. 감사합니다.
총 조심해. 혹시 모르니 칼도 조심하고.
씨발아.
<laughs> 미안해. Sorry.
아, 괜찮아, 괜찮아.
바로 욕을 막버리네. <laughs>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적 바이스를 처치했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이거 heaven plant였구나. 아. 그러니까 확실한 거는 내가 볼 때 상황 인지가 존나 안 돼. 탭 없으니까 답답해, 답답해.
적 바이스를 처치했다. 잡았다.
아, he's 1 HP. 1 HP, 1 HP. Nice. 확실히 근데 이 샷발이 맛있긴 하네 진짜.
공수 교대.
이걸로 끝이다.
Inside, inside, inside.
드론 배치 중. 폭발물 전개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! <laughs>
죽거나.
오이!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우 야, 진짜 이 개빡이네. 오, 내가 뭐야, 내 1등이야? 야, 나 그래도 잘했네?
끝냈군.
Yes.
꺼져라.
야, don't peek guys, don't peek, don't peek, don't peek, my ulti, my ulti, my ulti, my kill, my ball, my ball.
Okay. <laughs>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내 처치.
아, 에이스. 아, 근데 개맛있다. 와, 개꿀맛.
One link, one city.
아, shit.
나 어디 안 간다니까. 가시덩굴 발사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이제
실명장치 파괴. 찢어 발겨라. 가시덩굴 활성화.
방금도 근데 왜 이렇게 뭔가 5대1인 거 kill log 보고 알고 있었거든?
NT, NT.
5대1이 아니라 뭔가 진짜 3대1 같은 느낌이었어. 뭔가.
C의 적 발견. 스파이크가 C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별 볼 일 없고. 무기들을 바쳐라!
어디 한번 버텨보시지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Nice.
이제 내 차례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Nice!
처치.
No four. Nice.
아니, TAP 키 떼고도 에이스를 해? 이게 aim에 약간 그 집중이 되나? 아, 근데 이러면 안 되는데.
이제 기다리는 거야.
아, 진짜 TAP 키 진짜 무조건 눌러야 되는데. 근데 세 판째 해보면서 느끼는 거는 TAP 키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나 한 번 더 깨닫는 것 같아.
Okay.
파티 one drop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죽어.
What the hell?
실명 준비. 아직 준비 중.
Nine.
제대로 못할 거면 시작.
Nice.
호호.
가시덩굴.
어디 한번 버텨보시지.
对对对。
2, 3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One more.
섬광탄 설. 아직 준비 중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One more.
스파이크가 A 지점에
Nine.
哎，
떨어졌습니다.
Nice. 이겼다. 18kill 15die 했어? 잘했다. 아, 현진씨 뭐야? 아니, 이 사람 29kill 17die야? 개 잘했네.
아, 살짝 근데 게임하면서 좀 느꼈던 게, 아니 우선은 첫 번째가 게임하기가 그냥 존나 불편함. 상대가 직관적으로 안 보여. 그리고 두 번째 단점, 궁이 구슬이 몇 개 있는지 그리고 우리 팀 구슬이 몇 개가 찼는지 그게 안 보여. 그러니까 게임 그냥 대충 하는 사람들은 그런 거를 볼 필요도 없겠지. 근데 레디언트 구간에서는 그걸 안 보면은 개트롤이야. 근데 확실한 건 첫 번째 말했던 상황 인지가 안 되는 거 있잖아. 이게 제일 좀 심한 것 같아. 제일 큰 단점. 그러니까 탭은 습관이라기보다는 당연한 거다. 탭을 눌러야 게임에 제대로 참여할 수 있다. 이렇게 좀 컨텐츠 해봤는데 앞으로 뭔가 이 탭키를 누르지 말아달라라고 하시는 분들한테 전달하는 그 메시지를 담은 좀 그런 영상이 아닐까 싶습니다. 마지막으로 할 말이 없네요. 뽀바!
뽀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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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뽀미.